영감, 난 정말 행복한 여자예요. <laughs> 아, 세상이 온통 캄캄해서 살려는 의지가 없던 나를 당신이 날 정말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아, 처음으로 집 밖을 나갔던 것이 당신을 만나 처음 교회에 갔었던 날이었죠. 에, 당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고 기도를 해주셨어요. 하나님, 제가 이 여인의 두 눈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평생 당신은 제 눈이 돼 주셨어요. 이 손을 한 번도 놓지 않으시고 봄소리, 여름소리, 가을소리, <laughs> 그 겨울소리까지 다 들려주셨지요. <laughs> 내 평생 세상은 보이지 않아도 당신 마음이 훤히 다 보여서 나는 내가 장님인지도 모르고 살았다우. <laughs> 그리고 그 당신이 가르쳐주신 그 노래는 듣는 사람들이 모두 행복해해요. 불안합니다. 아, 초조합니다. 잠도 아니옵니다. 망상 중에 사로잡혀서 소망이 없었습니다. 하, 아, 바로 그때에 나의 주님의 주님 음성 들렸어요. 아, 기도하라. 평안 주리라. 참 평안을 주리라. 하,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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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평안을 주리라. <laughs> 아이, 당신하고 맨날 춤추면서 부른 이 노래를 제가 어떻게 잊겠어요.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철수가 태어났을 때도 난 눈먼 내가 아이를 낳았다는 사실이 너무나 믿겨지지가 않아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요. 사람들은 눈먼 내가 이제 충격을 받아서 벙어리까지 된 줄 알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도 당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고 우리 철수는 당신 예쁜 두 눈을 쏙 빼 닮았어 그러셨지요. <laughs> 철수가 잘 자랐어요. 당신 가시고 늘 이 애미 눈이 돼 주었는데 <laughs> 철수, 내가 보냈어요. 이 애미 눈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을 내가 보냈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터키에서 선교사님들이 순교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아, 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laughs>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잘 보낸 것 같아요. 누군가는 해야지요. 아니, 어젯밤에도 철수 녀석이 전화가 왔길래 제가 그랬어요. 아이, 우리는 밤마다 기도하면서 서로 만나잖니? 또 나중에 천국 가면 아버지랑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살 텐데 <laughs> 아무 걱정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거라. <laughs> 제가 이제 점점 당신 닮아가나 봐요. <laughs> 영감, 이제 제가 영감 곁에 갈 때가 됐나 봐요. <laughs> 어제도 길 가는데요, 가슴이 탁 막혀가지고는. 아니, 아니, 아니에요. 네, 아이들한테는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가려고요. 내 나이는 가도 벌써 가야 했지요. 내 빨리 당신 곁에 가고 싶었는데 <laughs> 당신이 그랬잖아? 천국에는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다고요. 네, 이제 당신을 만나면 당신 얼굴을 보게 될 텐데. <laughs> 그 잘 찾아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다 인사를 드렸어요. 며칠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음성을 들었어요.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만난 이후로 평생을 이렇게 하나님 손만 붙잡고 가게 하시네요. <laughs> 이 집은 당신 손때가 많이 묻어있는데 네, 팔아서 터키에 보내주라고 해놨어요. 영감, 고마워요. 저에게 그 사랑의 눈을 가르쳐 주셔서요. 우리 철수도 잘 자랐지만 그 사랑의 눈으로 내가 많은 청년들을 잘 가르칠 수 있었답니다.
난 청년의 시절을 내가 병신같이만 살아와서 병신같이 살다가 병신같이 죽을 줄만 알았는데 이 속에 있는 사랑의 눈이 나를 너무나 아름답게 살게 해줬어요. <laughs> 아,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하고 평생 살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도 저, 저 지하철역 앞에 나가서 전도지를 듣고 예수 믿으세요 이러면 <laughs> 그 동전을 던져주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행복했어요. 아, 나 정말 행복했어요. 사랑의 눈. 이, 이, 영감? <laughs> 영감.
Beyond that veil, there you stand, my bride, soft and radiant. In my heart you are light, beyond compare. You're my precious jewel, pure and innocent, greatest gift of my life. My darling, my beloved one, how my heart sings in your love. Come closer and hold my hand. Stay by my side for eternity. You are the one I desire. You are the one I love. My darling, my beloved one. Oh, how beautiful a lily among the thorns, one in a million. There's none like you, my darling, my beloved one. How my heart sings in your love. Come closer and hold my hand. Stay by my side for eternity. Rise, my love, my beautiful one. Come away with me. Arise, my love, my beautiful one. Come away with me. You are the one I desire. You are the one I love, my darling, my beloved one. Ooh, my darling, my beloved one.